바닥을 모르고 떨어지는 주식장, 찍혀있는 손실액 보면서 이게 수익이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아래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열손실 안 무서운 오늘의 폭등 임박주 지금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며 무려 칠십육 퍼센트 급등을 터뜨린 디스플레이텍, 미래 교통인프라 선도기업인 에스트래픽 또한 삼십칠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환경 문제가 대두되면서 전기차 판매량이 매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기차 충전소는 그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실정인데요. 오늘의 히든 종목, 이러한 문제를 시원시원하게 해결해 나가며 전기차 충전소 관련주 중에서도 대장주격 흐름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한국전력과의 협약을 통해 전기차 충전 로밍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데다 현대차의 를 인수한다는 겹 호재까지 더해져 비교 불가한 큰 폭의 상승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셔서 주식 수익의 신세계 함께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보다 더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차기 급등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 바쁜 일상 속에서 데일리 고수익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 올바른 주식 투자 종목을 추천받고 싶으신 분들 모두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금주의 강세 섹터 급등 종목은 물론 모두투자그룹이 고심 끝에 만든 브이아이피 리포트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 소개에 앞서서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어, 무료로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관련 종목인 디스플레이텍이라는 종목인데요. 보시면은 제가 이제 유월 십팔일 날 장중에 오천십 원에 어, 무료로 이제 문자로 매수가를 발송을 드렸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 전기차 충전소 관련주로 엮여서 강하게 지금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앞서서 말씀드렸지만은 이 종목도 뭐 급등이 나와서 위에서 올라탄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횡보 구간에서 재료를 보고 추천을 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한 번 시세를 보여주고 이번에 시장 밀릴 때 눌러주었지만은 하단을 잡아준 다음에 다시 한번 지금 굉장히 크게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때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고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는 종목 좋다고 해서 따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실질적으로. 근데 사실 여기에 따라가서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보다 손실을 보고 크게 빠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습니다. 이제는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종목 지금 들어가면은 나중에 크게 급락 나오면은 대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가져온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 디스플레이텍처럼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저점에서 올라가고 있는 좋은 종목 가지고 왔으니까요. 올라간 종목 절대 쫓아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트래픽이라는 종목을 볼 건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 이전에는 이런 철도 관련해서 남북 경협주로 좀 시세를 보여주었던 종목인데, 최근 같은 경우에는 이 전기차 충전소 관련 종목으로 엮이면서 좀 시세를 보여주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크게 단기간 안에 시세를 보여주었고 또 눌러줍니다. 눌러주고 횡보 구간을 걸쳐서 다시 한번 급등을 보여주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세가 나온 다음에는 크게 이렇게 밀려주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지금 이 종목도 과거처럼 많이 올라와 있죠. 이 상태에서 횡보 이후에 밀릴 수 있는 가능성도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가져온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승에서 하락으로 내려온 다음, 그 다음에 다시 상승으로 전환하는 구간에서 가져왔기 때문에 그 종목 잡으셔서 현재 이렇게 디스플레이텍이랑 그리고 에스트래픽처럼 급등이 나온 것보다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저점에 잡아서 더 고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가져왔기 때문에 제가 가져온 히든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 무료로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히든 종목 소개에 앞서서 관련 보도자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동사 같은 경우에는요, 이 현대차 관련해서 이 충전소 인수 소식에 따라서 이제 부각이 됐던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지분을 투자한 자회사가 사실 자체 개발한 이 충전 인프라 관련해서 굉장히 지금 이슈가 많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하락 추세에서 반등 추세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 이 지분 투자한 자회사가 상장을 할 경우에는 추가적인 급등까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거는 차트로 넘어와서 추가적인 설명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히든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앞서서 설명드렸지만은 디스플레이텍과 에스트래픽 같은 급등 나온 종목에 쫓아가지 마시고 이런 종목 잡아보셔야 돼요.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이런 식으로 사이클을 돌려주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부분부터 지금 현재 내내 좀 우하향 추세로 미끄러져 내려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과거보다 지속적으로 늘어나면서 터져주면서 이 하향 추세를 반등 추세로 전환시켜 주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앞서서 설명드렸지만은 지분을 투자한 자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자체 개발한 충전 인프라 관련해서 굉장히 지금 국내에서도 많이 주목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상장을 앞두고 있다라는 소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이 에스케이케미칼 기억하시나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상장 당시에 지분을 가지고 있던 에스케이케미칼 같은 경우에 굉장히 급등이 나왔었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 상장 관련해서 이슈가 나오기만 하더라도 굉장히 크게 급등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앞서서 제가 무료 종목으로 디스플레이텍 어, 안내 매수가 안내 드렸을 때도 요런 구간이었죠. 요런 구간으로 이 횡보 구간에서 안내를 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점에서 올라오는 종목 잡아보셔야 고수익 챙겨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지금 현재 꾸준하게 우상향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제가 말씀드린 재료들이 빵빵 터질 경우에는 바로 크게 크게 급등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러스에서 지금 이 전기차가 보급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데 이 전기차를 충전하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 충전 인프라가 굉장히 적죠. 그래서 미래에 진짜 빼놓을 수 없는 먹거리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고, 이런 먹거리 종목 하나 정도는 꼭 가져가야 되죠. 근데 이제 저점에서 올라오는 종목 가지고 있으면 든든하게 수익 챙겨보실 수가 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앞서서 보신 디스플레이텍과 에스트래픽 이 두 종목보다 더 큰 수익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이다, 자신 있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 히든 종목 잡으셔서 저와 함께 고수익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랍니다. 코디 육십육 퍼센트, 신성통상 사십육 퍼센트, 한솔로지스틱스 사십오 퍼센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사십이 퍼센트, 동양파일 사십 퍼센트, 남광토건 삼십이 퍼센트, 동양철관 삼십이 퍼센트, 이화공영 삼십 퍼센트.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로 단기간 수익을 못 보신 분들, 오늘 소개해드리는 급등 종목으로 저와 함께 수익을 꽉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미래교통 인프라를 주도할 전기차 충전소 관련주들 중에서도 대장주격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기업입니다. 폭등이 임박한 이 기업의 주가 상승을 저와 함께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연락 주신 분들께 관련 정보는 물론 모두투자그룹 브이아이피 리포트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